안녕하세요, 쏠쏠이입니다. 오늘은 낙지 061에 왔어요. 많은 연예인들이 방문한 맛집이에요. 이영자님 맛집으로 유명한 곳. 돈좀 내러 왔습니다. 생생정보통에도 출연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있고요. 반찬과 미역국이 나왔습니다. 미역국이 진짜 맛있었어요. 반찬도 간이 강하지 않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드디어 제가 시킨 낙지 육회 탕탕이가 나왔습니다. 육회 낙지 탕탕이인가? 응. 전복회도 같이 나와서 맛있게 먹었어요. 하이볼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양념장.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엄청. 이렇게 김에 싸서도 먹어주었습니다. 미역국이 진짜 최고예요. 이 고기도 육회도 너무 좋은 거 쓰신 것 같고 엄청 연하고 부드러웠어요. 제 고추랑 마늘을 팍팍 넣어서 비벼 먹어주었어요. 되게 건강하게 먹어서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찍어 먹었어요. 이제 마늘 조금 더 넣어서 맛있게 먹어주었습니다. 제가 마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름이라 갈증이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볼을 계속 마셨어요. 뭔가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냄새 날까봐 마늘을 잘 못 먹거든요. 예의상. <laughs> 근데 저 오늘 혼자 가서 먹은 거기 때문에 마음껏 먹었어요. 미역국도 진짜 밥 말아 먹고 싶더라고요. 김치 탁 올리고 냠!
근데 진짜 여기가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더라고요. 접시가 원래도 크기는 컸는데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양이 진짜 많네 싶었어요. 이제 밥도 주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비벼 먹으려고요. 남은 낙지랑 육개랑 비빔장이랑 이렇게 섞어서 냠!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었어요. 완전 비빔밥 제대로 완성. 이제 이것만 또 먹고 싶을 정도로 진짜 양념은 진짜 집에 싸가고 싶었어요. 조기도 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